자, 일 시리즈 예, 공사 복소수 일 등급 수학입니다. 일 등급 수학 육십이 번 문제 우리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자, 영이 아닌 복소수 알파, 베타, 감마가 다음과 같은 조건을 만족한다. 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영이고 알파분의 일 플러스 베타분의 일 플러스 감마분의 일은 영이다 라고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나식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나식 정리하면 통분하면 알파, 베타, 감마분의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영이다 라고 정리가 되죠. 결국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감마 알파는 영이다 라는 이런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가의 조건 그리고 나의 조건이 주어진 상황에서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이와 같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우선 우리 이런 생각 해볼게요. 자, 우선요, 선생님이 알파부터 감마부터, 알파분의 감마부터 구하려고 합니다. 자, 알파분의 감마를 구하려면 베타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선생님이 요 식에서 베타의 장래식을 치러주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감마 요런 식이 나오고, 자, 요 식에서도요 베타를 없애기 위해서 베타 자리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감마를 대입할 겁니다. 즉, 요 식은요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베타로 묶으면 알파 플러스 감마 플러스 알파 감마는 영이야 라는 요런 식이 나와 있는데, 바로 요 알파, 아, 요 베타 자리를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감마를 대입할 거예요. 그러면 결국 이 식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감마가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제곱 플러스 알파 감마는 영이라고 나와서 결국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감마 플러스 알파 감마 해서 마이너스 알파 감마 플러스 마이너스네요. 마이너스 감마의 제곱은 영이야 라는 식이 되겠네요. 자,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줘서 이런 식으로 플러스로 바꿨습니다. 자, 베타는 사라졌는데 알파분의 감마와 관련된 식을 구하기 위해선 우리는 무슨 작업을 해야 돼요? 어, 알파분의 감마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양변을 몇으로 나눠야 된다? 예, 알파의 제곱으로 나눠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양변을 알파의 제곱으로 나누면 일 플러스 알파분의 감마 플러스 알파의 제곱분의 감마의 제곱은 영이야 라는 요런 식이 나왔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식을 알파분의 감마에 관한 이 차 방정식으로 해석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 차 방정식의 해법 일. 인수분해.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이 근의 공식 쓰겠습니다.
그래, 알파분의 감마라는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해서 마이너스 삼이 나오네요. 그러므로 삼 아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알파분의 감마를 구해냈습니다. 그래, 알파분의 감마는 요게 이런 식으로 구해냈어 라고 우선 일 차적으로 정리를 끝냈어요. 자, 그러면 알파분의 감마가 다음과 같은 값일 때 이 켤레복소수지만 결국엔 베타분의 감마는 몇이 될까죠? 그래, 알파분의 감마가 다음과 같은 값을 가질 때 이와 같은 상황에서 베타분의 알파는 무슨 값을 가질까에 대한 질문이에요. 자, 즉 알파분의 감마와 베타분의 알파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선생님은 지금부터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요 녀석들의 관계와 관련된 식은 여기 네모 박스에 보이는 요 식과 요 식밖에 없죠. 그래서 보니까 여기 분수식은 없거든. 아, 분수식은 곤란하구나. 그래, 요 두 개의 식에 똑같이 관계를 따질 건데 똑같이 분수식을 없애주기 위해서 분모의 최소 공배수 알파, 베타를 곱할 거예요. 그러면 요 식은 뭐로 바뀌어요? 감마 베타로 바뀌고요. 요 식은 뭐로 바뀝니까? 알파 제곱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예, 감마 베타와 알파 제곱의 관계가 됐고요. 여기에 보이는 이 감마 베타는 바로 여기에 보이는 요 베타 감마와 같은 값이에요. 그래, 이제 요 녀석 그럼 남은 식 정리해봐야겠다요. 자, 그래서 남은 식 정리할 겁니다. 자, 알파의 제곱이 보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 남아있는 식을 예, 알파로 묶어버리면 얘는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베타 감마는 영, 바로 요 알, 감마 베타 얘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예, 베타 플러스 감마는 우리가 뭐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알파로 표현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알파로. 즉 이 식은요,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아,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플러스 베타 감마는 영이다요. 결국 감마 베타와 예, 알파 제곱의 관계는 뭐와 같다? 감마 베타와 알파의 제곱은 같아! 라는 요런 관계에 놓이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때 베타분의 감마를 만들기 위해서, 아, 베타분의 알파를 만들기 위해서 양변을 예, 요런 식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래, 베타 넌 내려가. 그리고 알파 너는 두 개가 있을 필요 없어. 하나는 필요 없으니까 이쪽으로 넘어가 라고 해버리게 되면 우리는 어떤 결론을 얻어낼 수 있다? 알파분의 감마, 베타분의 알파는 같다라는 결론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오, 그래? 그러면 알파분의 감마와 베타분의 알파는 같으니까 얘가 바로 베타분의 알파가 되겠구나요. 자, 그런데 뭐래요? 알파분의 감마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의 켤레 복소수다라고 그랬죠? 예, 그래서 결국 알파분의 감마와 베타분의 알파는 알파분의 감마랑 같기 때문에 알파분의 감마의 켤레 복소수 요거 두 개를 더하시오라는 문제가 됐어요. 자, 알파분의 감마는 무슨 값이었는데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였어요. 여기에다가 더하기 켤레복소수 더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삼 아이가 돼서 답은 몇이 되겠다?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라고 결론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이 번 마이너스 일.